분노조절장애 치유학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지난 일 강에 대해서 또 수업을 마치고 이제 이 강에 이어지는데요. 일 강에 무엇을 배웠냐면 분노의 본질과 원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강에는 분노와 복음과 분노에 대해서, 예, 예, 복음과 분노에 대해서, 어, 그리스도 안의 소망, 예, 십자가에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되고요. 복음이 주는 변화, 아, 분노에 대한 대상이 변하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의 구원을 받습니다. 분노하는 대신 신뢰를 얻게 되는 것이 목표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목표는 분노 안에, 아, 복음 안에서 분노가 해결할 수 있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